자, 10번 볼게. 자, 1번. 그 뭐로 써있냐면, 자, 6자리래. 6자리 자연수이다. 자, 물론 이걸 해볼 수도 있어. 뭐 어려운 것도 아니고, 어려운 것도 아닌데, 왜 그러냐면 봐봐. 옳은 것을 하면 1번 할 필요 없이 내려가다 보면 옳은 거 찾으면 되지 않을까? 약수의 개수가 36개래. 뭐 이런 거 금방 해볼 수 있잖아. 어떻게? 어차피 5개 다 해볼 수는 없으니까. 약수는 뭐야? 4 곱하기 5 곱하기 4지. 말도 안 되잖아. 그죠? 3번. 소인수가 되는 것들이 1, 2, 1, 2, 3, 5래. 소인수가 되는 게. 다시 한번 뭐라고? 소인수가 되는 것이 1, 2, 3, 5래. 소인수 뭐야? 이런 것들이죠. 1, 2, 3, 5인데 뭐야? 얘는 뭐야? 말이 안 되지. 1이 안 되잖아. 소인수가 되는 것이 1, 2, 3, 5니까 답이 틀렸다면 3번. 자, 4번. 뭐라 했냐면 2의 3승 곱하기 5의 3승, 또 2의 3승 곱하기 3의 4승 곱하기 5의 3승의 약수래. 다시 한번 봐. 2의 3승하고 5의 3승의 약수래. 저수가. 그지? 뭐라 했어? 자, 얘는, 저기 봐봐, 여기 있잖아. 얘네 둘, 얘네 둘. 2의 3승하고 5의 3승은 저수의 약수래. 당연하죠. 10이 3 곱하기 4지. 3이나 4는 10의 약수잖아. 곱해서 되는 수가. 자, 이 안에 있는 요 수는 봐봐. 3 곱하기 4는 뭐야? 10의 약수지? 요 안에 얘 수는, 요 2의 3승하고 5의 3승, 요 안에 있는 얘네 둘은 뭐야? 뭐라고? 이 전체 수의 약수잖아. 이해감? 맞았단 말이야. 그럼 굳이 여기 할 필요 없단 말이야. 이해감? 일단 그런 식으로 하는데, 자, 일단 이건 뭐 시험 대비하는 거니까 좀 해주면, 자, 6짜리. 그래서 4번이 맞는 거야. 그죠? 자, 6짜리인 거는 어떻게 할 수 있느냐? 한번 해볼게. 이게 중요한 거야. 2의 3승하고 5의 3승은 뭐를 만들라고? 2 곱하기 1은, 2 곱하기 5는 뭐가 돼? 10이다. 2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은 뭐라고? 10의 제곱이라고. 10의 제곱이니까 뭐, 그러니까 뭐야? 요 두 개가 뭐라고요? 0의 개수야. 그죠? 2의 3승 곱하기 5의 3승은 뭐가 돼? 10의 3승이 되면서 얘가 몇 자리야? 세 자리? 미쳤어? 이런 숫자도 있냐?
공이 3개지만 숫자가 하나 있기 때문에 4자리야. 자, 그럼 뭐가 돼? 여기 보니까 2의 3승, 5의 3승에서 뭐가 돼? 10의 3승, 그제? 1000을 만들었지. 근데 뭐야? 여기 뭐야? 9, 9, 81 이렇게 곱해지지. 앞에 곱해질 거 아니야? 1000에다가 81이 1에다 곱해질 거 아니야? 그 뭐야? 8만 1000이네. 그러면 5자리네. 찍. 됐나? 얘가